AsiaStarEntertainer Awards.
전 세계에서 K-팝의 위상을 드높이고 또 글로벌한 인기를 입증하고 있는 아티스트에게 드리는 ASEA Global K-pop Leader 부문입니다.
A S E A Global K-pop Leader winner is Tomorrow Times Together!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One Dream! 안녕하세요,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. 어, 네, 우선 글로벌상 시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특히 저희가 작년 한 해 정말 많은 전 세계 모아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았는데 어, 정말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고 왔었거든요. 그리고 또 오는 오월에 저희가 투어를 시작합니다. 어, 여러분들께 에너지 넘치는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또 일본에서 돔 투어를 할 예정인데 다들 재밌게 놀아줬으면 좋겠고 진짜 멋있는 무대 많이 준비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또 항상 신경 써준 우리 빅히트 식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.
네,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AsiaStarEntertainer Awards.